아, 아. 감독님, 이게 사람이 공복에 이 뜨거운 거 들어가잖아요. 안에서 물이
천, 천천히 먹어보세요.
쭉 들어오는 게 막 느껴져. 야, 병팔 김재광 형님 들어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형님 요새 유리병 사업 잘 되신다고 들었어요. 보니까 형님 유리병은 한 번 쓰면 다른 걸 못 써. 병팔.com, 여러분 인터넷 검색창에 병팔.com 한글로 치십시오. 그러면 유리용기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새로워요. 매실주나 뭐 과실주 이거 이렇게 따르다 보면, 열다 보면 이거 뚜껑 안 열리잖아요. 막 열라고 억지로. 왜냐면 이게 당도가 강해가지고 달라붙는다고 막 안 열리는데, 김재광 형님이 개발한 이 유리병은 엄청 간편해요. 와인잔, 와인병처럼 돼 있는데, 아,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다음번에 형님 갖다 주세요. 제가 또 한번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.